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일 한 주 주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코노미의 오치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그 한 주 주제가 이번 주는 너무 뚜렷했어요. 사실상 정말 큰 이슈였죠. 뭐 서남이라든지 뭐 관련되어 있는 조금이라도 지분만 들어가 있는 어, 종목들이라면 너나 할 거 없이 미친 듯이 오르고 상한가 나오고 막 그랬던 덕성이라든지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었죠. 상온 초전도체 관련 이야기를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아실지 모르겠어요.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나는 요쪽 분야 좀 문외한이다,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공부를 해도 잘 이해가 안 가실 수 있어요. 그걸 제가 정말 정말 쉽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온 초전도체, 이게 그냥 초전도체가 아닙니다. 상온입니다. 상온. 어, 원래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시작을 해보자면, 원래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극도로 그 극한의 그 기온, 어, 영하 이백육십구 도 정도에서 이제 초전도체 역할을 하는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는데 이번에는 상온, 그러니까 이십 도 넘어서도 충분히 초전도체가 가능한 무언가를 우리 우리나라 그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개발을 했습니다. 어, 고려대 소속 연구팀이 어, 개발했어요. 자, 일단은 그게 K과학의 슈팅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현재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뜨겁게 달구고 있어요. 굉장히 뜨거운 감자입니다. 일단 그 초전도체의 활용, 어, 그거에 대해서 좀 제가 이야기를 할 거예요. 초전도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말 쉽게 설명드릴 거고, 그리고 이 초전도체의 활용 범위, 그러니까 이걸 만들었는데 뭐 어쩌라고, 어, 이걸 어디다 쓰는 건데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주식시장의 현 주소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이거 갑자기 뜬금없이 왜 이야기를 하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어, 코인입니다. 코인. 코인처럼 지금 흘러가고 있다. 그 불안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다라는 마음에 어, 이 방송을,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가급적이면 어, 보수적인 접근을 하면 조금 더 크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야기를 좀 잠깐 다룰 겁니다. 자, 일단 초전도체 이야기하기 전에 아바타 영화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아바타. 갑자기 뜬금없이 아바타? 자, 초전도체라고 뉴스 굉장히 많이 나와요. 뉴스도 나오고 뭐 에스엔에스에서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초전도체라고 설명을 할 때마다 뭐 자석 같은 게 떠 있어.
그 공중에 떠 있죠. 자석 같은 게. 이게 뭐지? 왜 떠 있지? 자, 요게 초전도체입니다. 자, 아바타, 언옵티늄. 언옵티늄을 구하려고 그 우리나라, 지구에, 우리나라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laughs> 지구에서, 지구에서 편도 오 년이 걸리는 행성으로 가서 나비족과 전쟁을 치르는 이유가 이 언옵티늄 때문이에요. 이 언, 여기 이, 이 언옵티늄을, 언옵티늄을 가져가려고, 확보를 하려고 싸우는 겁니다. 이게 뭐냐고. 이, 이게 뭔데? 약간 떠있게 해주는 거예요. 이 떠있는 게 뭔데? <laughs> 자, 의미가 없지. 자, 떠있기만 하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초전도체란 무엇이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아바타에서도 지금 십 년이, 십 년이 더 된 영화, 한 십오 년쯤 된 것 같은데, 아바타 나온 지가. 아바타 원에서도 이야기한 이 초전도체 파 보세요. 예전에 초전도체를 조금 그 만들려면 이렇게 극한의 온도로 만들었어야 됐습니다. 이게 몇 도? 이백, 영하 이백육십구 도 돼야 초전도체라고 불리울 수 있는데 얼음이 송송 껴있죠. 이 초전도체가 뭐냐면은, 자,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자면 이 자기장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겁니다. 외부 자기장이 얘를 통과할 수가 없게 돼요. 원래 자기장은요, 통과를 해야 합니다. 모든 물체에 통과를 해요, 자기장이. 그래서 자기장이 통과를 해가지고 이게 뭐 물체가 뜨, 뜰 수가 없죠, 사실상. 가라앉는 건데, 초전도체라는 그 현상 상태가 되면은, 초전도체 상태가 되면은 이 내부에 있는 자기장, 그러니까 외부에 있는 자기장을 어, 못 들어가게 막습니다. 이거 제가 조금 이따 사, 어, 여기 있네. 자, 이게 초전도체 상태가 되면은 이렇게 자기장을 막아요. 막아서 이 물체를 자기장의 힘으로 띄우게 되는 겁니다. 약간 반중력 같은 느낌이에요. 중력을 반한다는 거죠. 자, 초전도체. 이게 그냥 일반 상태인데 얘를 원래 같았으면은 원래는 영하 이백육십구 도로 만들어 놓으면은 얘가 갑자기 초전도체 상태가 돼서 자기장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이게 뭐 약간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게 뭐 무슨 소리지 할 수 있는데, 이게 어디에 얼-, 얼마나 어마어마한 활용 범위가 있어요. 이 활용 범위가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몇십 년 전부터 야, 나중에는 우리 자기부상 열차라는 게 나올 거야. 자기부상 열차가 결국에는 어, 미래에 그 지하철이든 뭐 열차든 뭐 케이티엑스든 이런 모든 거를 대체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 자기부상 열차 연구가 종료가 됐습니다. 사실상. 왜 종료가 됐냐면 여기에다가 초전도체를 싹 다 깔아야 되는데 초전도체를 만들려면은 그러니까 띄워가지고 열차가 날아가게끔 해야 되는데 이 띄우려면은 영하 몇 도를 만들어야 되냐면 영하 이백육십구 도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 물체를, 이 열차를 띄워가지고 아주 작은 전기 힘으로 쏴 보내도 이 초전도체를 만드는 이 영하 이백육십구 도를 만드는 그 비용이 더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에요. 그래서 야, 자기부상열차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겠다. 야, 만들지 말자 해서 안 만들었습니다. 못 만들었죠. 왜냐? 돈이 더 드니까. 이거 영하 이백육십구 도 지금 어, 막 하늘을 날아다니고 지금 해야 되는데 지금 땡볕은 아스팔트는 오십 도가 넘는데 오십사 도랍니다. 근데 여기를 영하 이백육, 이백육십구 도로 만들어? 어떻게 만들어? 야, 근데 대신에 영하 이백육십구 도 대신에 기압을 올려서 초전도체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냈어 라고 합니다. 이 <laughs> 기압이 몇 기압이냐? 백만 기압, 이백만 기압이래요. 그 이백만 기압 만들 바에, 우린 일 기압에 살고 있죠. 근데 이 백만 기압, 이백만 기압을 만들 바에 차라리 영하 이백육십구 도로 만드는 게 나은데 어쨌든 이것보다 그냥 바퀴 굴러가게끔 하는 그 전동 열차가 훨씬 낫다 그거죠. 그래서 자기부상 열차 그, 그거를 이제 개발을 중지를 했어요. 자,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빵 터진 게, 야, 한국에서 초전도체 만들었는데? 그래서 막 밈이라고 어마어마하게 떠도는 게 있는데, 야, 그러면은 애국가 한 소절 했다가 초전도체 이거 사진 하나 내가지고 지금 전 세계가 열광하는 이 사진 하나 넣어가지고 우리 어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해서 이거 이거 어 하나 넣자 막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고려대학교 소속 연구팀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이거를 만들 수 있게 개발을 한 거예요. 어떻게? 어렵, 복잡하지도 않아요. 어렵지도 않아요. 뭘 어떻게 만들었냐면 구리랑 인이랑 섞어가지고 그 구리 인 가루를 섞어가지고 뭐 몇 도에 가열을 하고 뭘 만든 다음에 그래가지고 뭐, 뭐 있었는데 어쨌든 뭐 기억이 안 납니다. 갑자기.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런 걸 만, 아, 뭐 물론 연구진 분들에겐 중요하겠지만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게 더 중요합니다. 자기부상 열차 관련주가. 자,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또 열을 가열해서 뭐 만든 다음에 이거를 딱 하면은 갑자기 초전도체가 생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누가 만들어냈다? 누가 발견해냈다? 바로 우리나라 연구진들이 발견을 했다. 그래서 세계가 발칵 뒤집힙니다. 야, 이거 미쳤다. 이거, 이거 이제 미래로 가는 혁신이다. 아니, 오 차 산업혁명이다. 지금 사 차도 제대로 안 되는 오 차 산업혁명이다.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건데, 야, 그러면 자기부상열차 하나야? 아니, 뭐 전류량을 조금, 뭐 조금 아끼겠네. 전력량을. 아니죠.
자, 엠알아이가 뭡니까? 엠알아이 여기 싹 다 돌아 여기 붙어 있는 게 다 자석이잖아요. 어, 어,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기장을 쏴가지고 인간의 몸에 있는 씨티나 그 엑스레이로 볼 수 없는 다른 무언가를 신체 내부에 있는 거를 보려고 자기장을 쏴가지고 딱 이제 어 이제 몸을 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엠알아이에 초전도체가 따다다다다다다 박혀 있다고요. 그런데 이 엠알아이의 초전도체가 그 성능을 발휘를 하려면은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영하 이백육십구 도로 만들어야 돼요. 이백, 이백육십구 도. 자, 영하 이백육십구 도로 만들어야 하니까 엠알아이 비용이 비싼 거예요. 보험 처리가 돼도 비싸요. 그쵸? 요런 것들은 아, 보험 처리가 안 되나? 안 받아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쨌든 요런 씨티가 어느 정도 좀 됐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엠알아이 이 기계가 굉장히 비싼 것이고 엠알아이 한번 봤는데 뭐 대기도 있고 해가지고 비싼 겁니다. 그런데 초전도체를 잠깐만 아니 상온 상압 초전도체를 우리나라에서 만들어 야 이거 조금 박으면 되겠는데? 그러면은 엠알아이 비용이 획기적으로 저렴해지는 거죠. 자기부상 열차도 굉장히 이제 저렴한 값에 우리가 만들어서 타고 다닐 수 있어요. 그런데 초전도체의 사실 가장 첫 번째는 또 뭐냐면은 전기 저항이 제로에 가까운 겁니다. 제로. 자, 제로에 가깝다는 말은 제가 그 한 그 특징주 이야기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특징주 영상에서 전기를 쏴가지고 이 옴이라고 하죠. 이 저항이 중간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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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힌단 말이에요. 조금씩 내가 백을 쐈어도 전달 받는 사람은 백만큼 안 와요. 전기가. 여기서 막 십 깎이고 십 깎이고 십 깎이고 해가지고 칠십이 와요. 요런 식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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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여서 오는데 결국에는 초전도체를 이용해가지고 송전탑을 만든다. 응? 그러면은 전류 그 보존량이 극도로 높아져서 전기 그 값을 오분의 일로 축소를 시킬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오분의 일 값으로 축소를 시킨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대단한 겁니다. 어쨌든 이게 우리나라에서 처음 딱 개발이 돼가지고 만들어진 거고 생각보다 오 쉬운데 했는데 생각보다 쉽답니다. 이십 년 동안 천 번의 연구 결과라고 합니다. 그런데 논문 발표를 돼가지고 외국 이제 연구진들이 이걸 보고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어 잠깐만 이 논문이 너무 허술한데? 이거 영 별론데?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뭐 그거에 대해서는 어 제가 그 전문 분야가 아니니까 자세히는 잘 모르겠지만 어 조금 그 지금 이슈가 좀 한창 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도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관련주들이 이제 또 우후죽순 빠질 수 있어요. 그런 것들 항상 조심하시기 바라고, 물론 그러면 안 되겠지만, 자, 자기부상 열차, 그리고 엠알아이 뭐 요런 것들, 그리고 송전탑 요런 것들에 대한 어마어마한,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우리 그 원자력 발전소라든지 핵융합을 할 때도 그때도 그 자기장을 통해 가지고 초전도체가 있으면은 그 효율성이 어마어마하게 뛰어나게 된다라고 합니다. 거기까지는 제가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는 뭐다? 자, 한국 주식, 주식시장의 현 주소. 어, 빌 게이츠 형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야, 한국 주식은 코인인가? 물론 어, 우스갯소리로 넣어놓은 사진입니다. 자, 에코프로. 제가 이거 예전에 칠만 원, 팔만 원 막 이때 봤었는데 지금 가격은 자, 백오십만 원을 넘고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제가 왜 하냐면 초전도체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좀 쉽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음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혹시 좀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질문하세요. 제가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차 전지잖아요. 이차 전지. 이차 전지 관련주이기 때문에 어, 야, 향후 뭐, 음, 전기차 계속해서 커질 것이다. 전기차 시장 연평균 성장률이 씨에이지알이 사십 퍼센트에 육박해요. 어느 다른 한 전문가들은 칠십 퍼센트다라는 이상한 말도 하긴 하는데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최소 삼십 퍼센트 연평균 성, 성장률이, 시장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인데 선반영이 된 거죠. 어, 선반영이 된 겁니다. 십만 원짜리가 갑자기 백오십. 자, 이게 반년 만에 열다섯 배가 올랐다. <laughs> 자, 어쨌든 주식시장은, 우리나라 한국 주식시장은 약간 코인 시장이 되고 있다. 공매도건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공매도건도 어마어마하게 많고, 자, 대차잔고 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공매도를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서, 이 보세요. 주가가 이렇게 백오십사만 원까지, 백오십삼만 구천 원까지 갔다가 갑자기 뚝 떨어져 가지고 백십오, 백십일만, 백십오만 원까지 내려가고, 어, 자, 백십, 백십오만 원까지 내려가고, 뭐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고, 말도 안 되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장이에요. 자, 이건 뭐냐? 자, 서남입니다. 자, 서남. 음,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이천 원대. 어, 좀 올랐다. 어, 삼천 원. 야, 많이 올랐네. 삼천 원이야. 상한가 두 번 나왔다. 삼천 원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야, 초전도체 개발했대. 야, 퀀텀 에너지 연구소 관련주. 어, 야, 구리 관련주들 싹 다 끌어올려.
자, 며칠 만에 자, 거의 이 정도면 뭐 거의 상한가, 이 상한가, 상한가, 상, 점상이네요, 거의. 야, 이거 또 상한가. 자, 요런 식으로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자, 이 초전도체 아바타에서 이야기한 언옵티늄에 대해서 그만큼 큰 이슈를 불러일으킬 만한 오 차 산업혁명이라고 이야기가 나올 만큼의 파급력이 있는 게 바로 초전도체가 맞긴 맞아요. 맞지만, 어, 맞지만, 어, 약간 과하게 급하지 않나. 너무 급하지 않나. 물론 이게 팩트고 결국에 이 초전도체를 활용을 해서 시장이 어마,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음, 좀 발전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것보다 더 올라가야죠. 더 올라가야겠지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의문점을 제시를 하는 게 야, 이거 이게 맞나 괜찮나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물론 초전도체 관련해가지고 얘네들이 더 크게 오르면은 전 좋아요. 아유, 돈 버는 사람들 많아지니까 좋죠. 하지만 걱정되는 거는 요런 식으로 오르는 섹터만 오르는 그런 시장이 지속된다라고 한다면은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주식 시장에는 이천이백 종목이 넘는 종목이 있어요. 계속해서 상장돼가지고 지금 한 이천삼, 이천사백 종목 되나? 어, 안 세봤는데 어쨌든 한 이천 종목은 넘잖아요. 이천이백 종목은 무조건 넘는데 여기에서 관련 섹터는 아무리 많아봤자 삼십 종목입니다. 자, 삼십 종목 빼면은 이천백칠십 종목 남아요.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그러면은 그 나머지 종목들, 나머지 섹터들은 어떻습니까? 죽어납니다. 왜냐? 수급이 이쪽으로 다 쏠리니까. 그런 시장들이 굉장히 위험하게 흘러가고 있다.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하시고요. 자, 초전도체가 미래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어, 미래는 그냥 여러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미래입니다. 자, 진짜 조금 힘든 시장들을 이겨내고 있는 상황에서 조금씩 조금씩 개선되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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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자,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다들 어, 조금만 힘내시고 이번 한 주, 새롭게 오는 한 주도 모두들 파이팅 넘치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다들 이번 한 주 주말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